안녕하세요, 모비티 카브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분당 서에는 스터닝 개러지를 찾아왔습니다. 자, 저희가 이곳에 온 이유는요, 제가 칠 년 된 저의 에마 아우디 에이포를 한번 변신을 시켜보고자 이곳에 한번 왔습니다. 제가 주변인들한테 어, 어떻게 하면은 어디가 잘하냐 잘하냐 알아봤더니 바로 이곳이 너무나 잘한다, 이게 소문을 듣고 왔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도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썬팅도 한 백오십만 원 들여 제가 한번 작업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한번 작업을 해보면서 제 차를 한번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이제 제 에이포 엠알을 한번 예, 작업하려고 준비 중인데요. 저희 전문가분이 한번 보시면서 차의 컨디션이 어떤지 한번 짚어주실 거예요. 지적된 사항들 한번 보면서 변신시킬 지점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 pillar를 보면은 기스가 조명을 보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런 것도 이제 광택으로 이제 연마를 하면은 다시 광도 일어나고 기스도 없어지고 거의 신차 컨디션으로 다시 복원을 시켜 드릴 거고요. 유리도 유막 제거가 들어갈 건데 지금 이렇게 물걸레로만 이렇게 닦아도 그 물자국 있잖아요. 이게 다 유막으로, 유리 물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도 폴리싱으로 다 유막 제거를 해드리면은 이따가 애프터에서 차이가 확실히 있을 거예요. 휠도 지금 이제 수입차, 이제 독일 차의 경우에 분진이 이렇게 지금 보시면 까맣게 다 있는데, 이제 수입차 독일 차의 경우에 분진이 이제 국산차 기준에서는 분진이 날아가게끔 이제 설계가 돼 있어요. 근데 독일차 같은 경우에는 환경 문제 때문에 분진이 휠에 달라붙게끔 설계가 돼 있어서 요것 또한 저희가 휠 클리닝으로 네, 깨끗하게. 지금 여기 위에만 보셔도 swirl mark라고 자동차 주행 중에 나는 일반적인 기스가 있어요. 동그랗게 이렇게 홀로그램처럼 나있는 swirl mark가 있는데 그것 또한 이제 광택으로 광을 내면서 다 연마해 드릴 거예요. 네. 네, 트렁크도 마찬가지로 지금 swirl이 굉장히 좀 많은데 그것 또한 해드릴 거고, 아래 보시면은 여기 철분이나 타르 같은 경우에 바퀴 뒤쪽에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일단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철분 타르 제거는 기본적으로 하고 나서 광택을 진행할 겁니다. 지금 휀다 같은 경우에 전에 수리를 하셨던 것 같아요. 면을 잡는 작업을 하거든요. 이 면을 잡을 때 퍼티를 사용하는데 퍼티 작업이 지금 현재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면이 지금 우둘투둘하게, 우둘투둘하면은 투명 클리어 안쪽에 퍼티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요 판 같은 경우에는 면을 고르게 하는 것도 하겠지만은 광도를 맞추게끔 최대한 예, 그런 작업을 할 예정이에요.
자, 이제 저희 그 아우디 에이포 때빼고 광내기 시작하고 있는데 지금 다 됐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얼마나 달라졌는지, 아우디가 또 어떻게 변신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장난 아닌데요? 이게 보이실까요? 아, 이거 화면에 담아질자 이거 모르겠는데, 야, 제가 이제 칠 년 탔잖아요. 이번 처음으로 때 빼고 광냈는데, 야, 할만합니다. 야, 여러분 이거 한번 돈 내시고 하실만 해요. 자, 지금 깜짝 놀랐네. 완전 신차 됐어요. 신차 컨디션처럼 너무 좋아졌어요. 한번 그 저희 대표님이 좀 좀 이렇게 신경 써서 하신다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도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여기 이제 약간 흠집이 있었어요. 소위 말하는 기스 이러고 있었는데, 야, 없네. 완전 새 거예요. 야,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거는 이제 여기도 저희가 한번 가다가 스크래치가 났었는데도 완전 새 차처럼 바뀌었고, 야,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그 대표님이 여러 가지 좀 여기 문제 있어서 사실 이거 될까 말까 할다 할 정도로 이게 어려움이 좀 있을 것 같다 했었는데, 야, 이거 화면에 담길까 모르겠다. 유피티 담기니까 이거? 이거 모르겠네. 너무 좋아졌어. 하나도 모르겠어요. 야, 그리고 또 하나. 야, 이거 뭐 자동차 리뷰어로서 좀 창피했었는데 너무 지저분했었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저도 제가 닦을 조차 상상도 못했어요. 근데 너무 깨끗해졌어요. 이거 휠도 새 겁니다. 완전 새 거. 칠 년 된 휠이라고 누가 보겠습니까, 이거? 야, 이거 너무 좋네요. 자, 이렇게 또 보시면, 야, 이, 이 유리, 여기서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 차체뿐만 아니고 이 유리도 유막 제거까지 싹 했대요. 그러니까 유리에 있는 말 그대로 때까지 뺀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게 아마 자연광으로 있다가 또 다 밖에 나가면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조명으로 봐서도 너무 새 것처럼 좋아졌어요. 이거 큰일 났네. 야, 이거, 이거 광택 괜히 했는데, 이거. 이거, 이거 못하겠네. 예. 이거 이제 자동세차 못해요. 저 칠 년 동안 자동세차하고 탔었는데, 아, 이거 광택 괜히 했습니다. 광택함으로써 이제 자동세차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손세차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오늘 한번 해보니까 세차를 막 열심히들 하시잖아요. 그리고 뭐 너무 애지중지하고 하시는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생각도 듭니다. 저도 지금 거의 칠 년 만에 이렇게 한번 관리를 제대로 받아본 건데, 아, 그냥 제 드는 생각은 평소에 그냥 편하게 타다가 이렇게 전문 업체에 돈을 조금 지불하더라도, 예, 전문가의 손길을 이렇게 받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면 완전 새 거가 됐어요. 그래서 다 저처럼 좀 차를 오래 타신 분이 계시거나 또는 신차도 상관없어요. 자동차 관리를 잘 하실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한 번쯤 이렇게 전문 업체에 의뢰를 하셔서 한번 받아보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도 자동차에 대해서 지금 사실 애정이 다시 좀 생긴 것 같아요. 새 차를 받은 기분이라서. 예, 그래서 저처럼 자동차에 좀 관리를 원하시거나 또는 차를 좀 오랫동안 타서 좀 애정이 식어서 자동차 막 돌리고 하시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이렇게 관리에 맡기셔서 한번 시공을 받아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저도 한번 다시 한번 새 차를 받은 기분이라 너무 좋고요. 예, 여러분들께도 이렇게 관리 한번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특히 여기 분당 서현에 있는 스터닝 개러지라면 믿고 맡기셔도 될 것 같아요. 작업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저희 류피디도 오늘 한두 시간이면 끝날 줄 알고 또 왔어요. 독일 살아갖고 이런 거 잘 몰라. 근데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장장 걸려서 저희도 오래 기다렸다가 차 받았거든요. 그만큼 받을 정도로 너무 차가 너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도 적극 추천드리고요. 저희 모비티도 또 다시 한번 또 좋은 차량 정보 가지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비티 카브이였습니다.